네, 반갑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어, 심장의 구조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지금 이 심장의 플라스틱 모형을 가지고 공부를 할 건데요. 참고로 이 심장 플라스틱 모형의 크기는 어, 우리 사람 실제 어, 심장 크기의 네 배에 어, 해당하는 크기입니다. 그래서 실제 사람의 어, 심장 크기는 본인의 주먹만 하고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네 배 정도 크죠. 자, 먼저 이렇게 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생겼네요. 자, 그래서 일단 심장은 기본적으로요, 이렇게 어, 근육 덩어리입니다. 근육 덩어리. 이렇게 끝이 뾰족하게 생긴 어, 이렇게 근육 덩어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혈관들이 나가고 들어오는 이런 혈관들이 어, 이어져 있습니다. 자, 이거 먼저 부속기관이 있는데 보니까 뭡니까? 이게 뭘까요? 예, 이게 기도, esophagus고요. 이렇게 가로무늬가 있는 것이 어, trachea, 예, 기도가 되겠습니다. 기관. 예, 그래서 이 식도와 기관 앞쪽에 어, 이렇게 심장이 존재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겉에서 잘 보이는 걸 위주로 보면, 우선 이제 심장은 우리가 음, 심방과 심실, 그죠? atrium과 ventricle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위쪽에 이 살구색 부분으로 되어 있는 것이 심방입니다. 그래서 어, 실제로 좀 더 얇고요. 그 다음에 혈액이 어, 모이는 그런 이제 돌아오는, 심장으로 돌아오는 어, 곳이 되겠고, 어, 그 다음에 이, 이쪽은 이제 심실입니다. 물론 이제 이것도 또 오른쪽과 왼쪽이 나뉘죠. 예. 근데 어쨌든 예, 이렇게 겉에서 볼 때는 그렇게 구분을 할 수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렇게 좀 독특한 구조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톡 튀어나왔죠, 이쪽으로. 그래서 이게 플라스틱 구조에서 그러지만 실제로 이게 살짝 이렇게 들리기도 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약간 무슨 모양 닮았습니까? 이렇게 떨어지기도 하고 살짝 들리기도 하니까 귀 모양을 닮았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실제로 심방귀라고 얘기를 합니다. 심방귀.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겉에서 또 쉽게 볼 수 있는 게 이 혈관들이네요. 자, 혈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이건 이제 심장혈관이죠. 어, 우리가 이제 심장 자체가 우리 온몸으로 어, 혈액을 보내는 역할을 하지만 어쨌든 이 심장 자체도 혈관, 어, 혈액을 공급받는 장기이기 때문에 그래야 얘도 뛸 수 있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 심장에 이렇게 심장 동맥이 이렇게 어, 쭉 분지를 합니다. 이것도 이제 대동맥에서 이렇게 먼저 빠져나오는데요. 이렇게 따라가 보면 쭉 한 바퀴를 돌게 됩니다. 이렇게.
쭉 한 바퀴를 돌다가 이 여기서 끝나는데 가는 도중에 어때요? 계속 혈관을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렇게 분지를 하죠. 어, 이런 형태입니다. 뭐 정맥도 같은 원리고요. 또 이쪽으로 오다가도 이렇게 분지를 합니다. 즉, 어, 쭉 살펴보니까 이거 한번 거꾸로 이렇게 생-, 봅시다. 그럼 어때요? 쭉 마치 이렇게 테두리를 쭉 따라서 돌다가 위로 이렇게 솟구쳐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해부학자들은 이 모양을 왕관처럼 봤대요. 어, 그래서 마치 이렇게 우리가 이 왕관 쓸 때 이렇게 테두리가 있고 그걸 위에다 이렇게 쓰잖아요. 이게 만약 머리라고 생각한다면. 예, 그래서 이 실제로 이 심장동맥이 어, coronary artery, 그죠? 관상동맥이라고 불렀어요. 즉 왕관의 모양, 관상동맥이라고 불렀고, 예, 그렇기 때문에 예, coronary artery, 어, 크라운, 어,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심장동맥이 이런 형식으로 생겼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이제 또 잘 보이는 것이 이제 이런 예, 혈관들인데, 자, 먼저 보시면 이 빨간색은 어, 일단은 뭐 동맥인데 이 동맥혈이 흐르는, 즉 산소가 풍부한 어, 혈액이 흐르는 동맥혈이 흐르는 혈관을 빨간색으로 표시했고, 다음 반대로 이렇게 어, 파란 것은 어, 정맥혈, 즉 산소가 부족한 혈액이 흐르는 것을 이렇게 표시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게 대동맥이고 이게 허파동맥이거든요. 근데 색깔이 반대죠? 예, 그거는 이제 실제로 흘러가는 혈액 때문에 그런 거지, 뭐 이 빨간 게 동맥이고 파란 게 정맥이고 이거 아닙니다. 자, 이 동맥혈, 정맥혈이 흐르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혈관이 지금 사실은 하나, 둘, 셋, 네 종류가 있어요. 예, 먼저 이거부터 봅시다. 자, 이거는 이제 실제로 <clears throat> 좌심실, 어, 왼쪽 심실에서부터 어, 올라오는 이 안쪽에서부터 이렇게 나오는 혈관이에요. 이게 대동맥이고요. 예, 대동맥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어, 이것은 이제 올라가다 이렇게 세 갈래가 이렇게 뭐 갈라지네요. 그죠? 갈라지고, 그 다음에 이것은 밑으로 이제 쭉 내려갑니다. 쭉 내려가요. 쭉 내려가서 우리 몸과 다리 쪽에 어, 동맥혈을 보내고, 위쪽으로 가는 것은 머리와 팔 쪽으로 어, 보내게 됩니다. 이게 대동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이제 우리 온몸을 돌겠죠? 쭉 돌다가 이제 쭉 돌아서 이쪽으로 오는데, 아까 이쪽 머리 쪽, 팔, 머리와 팔 쪽으로 가는 것과 아래쪽으로 가는 걸로 갈렸죠. 그래서 들어오는 혈관도 이렇게 두 개로 나뉩니다. 그래서 이 밑에 지금 이렇게 뚫려 있는 거 보이죠? 어. 이거는 지금 다리에서 이 아래쪽에서 몸통과 다리 쪽으로 돌, 돈 혈액이 이 밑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이제 이건 대정맥인데 아래 대정맥입니다. 어, infra, 어, inferior vena cava라고 하고요.
어, 아, 우리 이제 대동맥은 이제 aorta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요 이제 위에서, 즉 머리와 팔 쪽에서 돌다가 돌아오는 또 이, 어, 정맥이 있습니다. 이 대정맥. 이거를 위에서 온다고 해서 위대정맥, superior vena cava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아래 대정맥, 위대정맥 이렇게 해서 합쳐져서 예, 오른쪽 심방으로 어, 들어오게 됩니다. 오른쪽 심방으로 돌아온 혈액은 어때요? 다시 오른쪽 심실로 갔다가 이 어, 허파 동맥을 통해서, 그죠? pulmonary artery를 통해서 빠져나가는데, 지금 이게 동맥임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지금 온몸을 돌고 왔던 이 혈액을 다시 허파로 뿜어주기 때문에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를 한 거예요. 자, 그리고 허파가 몇 개죠? 두 개잖아요. 그러니까 어때요? 지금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이쪽과 그다음에 여기 보입니까? 어, 이쪽 이렇게 두 개로 이렇게 갈립니다. 그래서 여기 뭐 가려서 안 보이지만 이렇게 T자라는 거, 이렇게 T자입니다. 근데 뭐 여기 보면 뭐 또 갈렸는데 이제 우리가 폐가 옆으로 나눴기 때문에 그런 거고, 일단 왼쪽과 오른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다가 양쪽으로 갈린다는 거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이제 허파를 어 이제 왼쪽과 오른쪽 이제 각각 협, 허파로 가겠죠. 그래서 충분히 산소를 공급받은 혈액이 다시 어디로 오냐면 요, 요 양쪽으로 옵니다. 이게 이제 재밌는 게 어, 이쪽으로 두 개, 이쪽으로 두 개, 총 네 개의 혈관으로 들어와요. 이게 뭡니까? 허파 정맥이에요. 허파 정맥. 근데 정맥이라는 이름이 붙지만 실제로는 예, 동맥혈, 즉 다시 산소가 충분히 공급된 혈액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디로 들어와요? 어, 왼쪽 심방으로 들어왔다가 이게 다시 왼쪽 심실로 가서 다시 이제 돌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 겉모습을 지금 계속 보고 있는데요. 이제 독특한 건 중 하나가 지금 이거 보입니까? 이거 지금 이게 뭐 이렇게 불량품일까요? 예, 그렇지 않아요. 심장에 실제 이런 구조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어, 이 동맥과 대동맥과 허파동맥이 지금 연결되는 어, 이제 뭔가 연결되는 하얀색인데, 하얀색이니까 일단 혈관은 아니겠죠. 그런데 이게 우리가 이제 엄마 뱃속에 있을 때는 실제로 혈관이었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동맥관이라는 혈관이었는데, 어, 지금은 어, 이게 우리가 태어나면서, 그러니까 엄마 뱃속에서 이렇게 태어나면서 자가호흡을 하게 되죠. 본인이 허파로. 이제 그때에 이게 퇴축되면서 인대처럼 퇴화됩니다. 이게 이제 막히면서 혈액이 이제 더 이상 안 흐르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이걸 이제 동맥관 인대라고 어, 부르게 됩니다. 예, 그 이유는 이제 원래 그전에는 엄마 뱃속에 있을 때는 허파 호흡을 할 필요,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스킵하기 위해서, 허파로 가는 걸 스킵하기 위해서 이렇게 바로 연결이 되는데, 태어난 이후에는 어, 이 혈액의 흐름이 바뀌겠죠. 허파호흡, 어, 폐호흡으로 인해서. 그래서 이것이 자연스럽게 막히면서 이렇게 마치 잔존물처럼 남게 되는 것이 어, 동맥관 인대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전반적으로 쭉 살펴봤는데요. 예, 이렇게 위쪽이 지금 어, 심방이 되겠고 아래쪽이 심실이 되겠고요. 예, 그래서 전반적으로 어, 구조, 그 다음에 형태, 이것들을 살펴봤고요. 예, 어, 또 이후에 어, 내부의 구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